어! 아주 지랄 난리가 났네. 이제 더는 못버텨 서둘러. 야 쉽게 볼게 아니네, 여기. 자, 어, 메리킹 한번 써주고요. 여기 펜저 파우스트 하나 더 있었거든요. 어, 이거. 이거 먹어주면 되지 않나? 이거를 이걸로 해주면은. 한발 남아있네요. 한 발, 남아있네, 발. 어디 있어? 다음 목표는 뭡니까? 자, 저쪽으로 다시 가면 되는 것 같아요. 이쪽으로 하나 더 남았대네요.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한번 메리킹, 한번 써주고요. 알았어, 자식. 자, 이제 가면 될것 같은데요. 어디야 다시 돌아가야 돼? 아, 60. 알았어요, 알았어요. 네, 알겠습니다. 아, 이렇게 타는 게 아닌가? 어, 이렇게 타네요. 아 뒤에 좌석이 있는데 굳이 옆에 매달려야 돼? 위험하게? 야이 자식아 독일군이 총 쏘면 내가 제일 먼저 맞겠네 인간방패 아닙니까 이거? 뒤에 타면 되지 왜 옆에 타지? 아 음량이 좀 깨진다고요? 마이크 말씀하시는 건가요? 어 마이크를 새로 꼈습니다 이제 좀 괜찮나요? 네네 gotta move, reinforcements are on the way. Ne, ne, ne. l e t 나 go, Sinda. Anna! Hold on, hold on. a 모두가 불행하더라고요. 읽어보면 결국엔 다 죽죠. 결국엔 숨겨준 사람부터 시작해서 같이 숨었던 애들 많이 죽더라고요. 어, 들어가면 됩니까? 아, 어, 여기네요. 아 가서 아이를 찾으라고 지금 안나를 찾으러 가고 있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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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이 시간 임마. 막어! 맞고어 독일군 한명더 나왔어 자이 무릎을 잡아서 넘어뜨리고 그렇지 야 독일군 엄청 많이 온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아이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어 지금 나 총에 맞은 건가? 구사일생이네요 지금 문제는 총도 없어요. 저, 저 지금 총도 없습니다. 야, 야 군인이 총을 얻다 버리고 왔어 야, 너 안나, 알러 안나, 여깄나, 안에 있나 안나, where are you? 안에 안나, 안 있는 거 아니야? 안나, 안나, 안 n 안 아유 진짜 어쌔신크레드에서도 애기를 찾으러 돌아다, 돌아다녔더만 여기서도 애기를 애기들을 찾고 있네요 어디 갔어? 어 여기 있구나 나가자 헤이 키더 아 엄마가 언니라 언니였어요? 아내 생명 전차와 함께 그 문구 많이 본것 같은데 자 낮춰, 낮춰주고요 근데 진짜 전차부대는 그 옷부터 다르잖아요 RPG 한대 맞으면은 안에 있는 사람들이 다그 안에 있는 사람들이 충격포로 다 죽지 않습니까? 전차 타고 다니는 사람도 대단해요 안에 또 여름에 얼마나 덥겠습니까 에어컨이 있는 것도 아니고 어! 걸렸어 걸렸어 체포되었습니다 저는 수용소로 끌려갔네요. 어떻게 해야 되지? 아까 반대로 갔다가 걸렸죠? 어 여기 여기 여기로 가야겠다. 어 오. 어. 조용히, 조용히. 조 임마. 너 때문에 다 죽겠다. 삼촌 믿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삼촌 믿고 조용히. 해. 삼촌이 이런 거 숨어서 도망가는 거 기가 막히게 잘하거든. 삼촌이 말이야 총쏘는 건잘 못해도 말이야. 어? 숨어서 도망가는 건 잘해요. 걱정하지 마. 다 왔어. 봤지? 어 오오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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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오. 자, 정지 정지, 쉬, 쉬. 괜찮아 괜찮아 오오 오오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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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오오오오어어 Sofort wieder raufkommen! Yes. Gossmann Müller, wir werden angegriffen. Rauf, sofort! Wir suchen nach jemandem, der hier entlang gelaufen sein muss. Geh hoch und sag Kurt, dass wir Hilfe auf der Südseite des Hotels brauchen. Schnell! Bewegung! Verstanden! Ha. Was ist denn das? Wir werden angegriffen! on! You're doing great. We're almost there. i going to be brave a little longer. You're going to be fine. Where do they keep coming from? We'll make it out through there. we got to keep moving. Fuel to Fuel no just don't shoot 아니구나 아군의 지원 사격 받으면서 탈출하는 게 아니네요 여기서도 걸리면 안 돼요 전 아군이 지원 사격해줄 줄 알고 뛰었는데 아니네요 잠깐 숨었다가 상황 보고 여기 두 명이 지나갈 겁니다 두명 지나갔고 이쪽으로갈수 있는 길이 없는 거 같죠 어 여기도 가서 I'm right here. It's okay. 죽었어, 죽었어. go t 지 hell. Oh, she was. She was. She was. She w a 아이조브 됐네. 독일어로 괜찮아가 뭘까요? <laughs> 이히리베디이히리베디 이히 안심해 안심해. 어, 저기 저기 아직 애들이 있네요. 이쪽으로는 갈 수가 없어요. 애들이 있어서 이쪽으로 가야 되나? 이쪽에 표시가 있는 거가 이쪽으로 오나, 오라는 거 같아요. 옷걸이구나. 표시가 아니라 옷걸이네요. 돌아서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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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왔어 다왔어다 왔어 어다왔어다 왔어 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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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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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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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괜찮아 됐어 됐어

전투 중 상관에 대한 명령 불복종은 직결 처분이죠. 어, 자 일단 숨어주고요. 어, 자 엎드려 엎드려. 야, 너 우리 편 아니지? 아, 우리 편 편이, 우리 편이구나. 우리 편이구나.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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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우리 편이네요. 아, 네. 개 진짜 술탄. 괜찮지? 네, 우리 편인데 괜찮아요. 미군의 총알은요 아군에게 쐈을 때 데미지를 입히지 않아요. 괜찮습니다. 수리탄. 아얘 화염방사기구나. 화염방사기 내가 들어. 들수 없나? 어우 교체해.

지금 제 동기가 독일어로 운전할 수 있는 사람 있냐? 아이고. 어, 죽었어. 아이고. 전쟁은 이렇게 항상 슬픈 법이죠. 죽었네요. Following orders. Everyone back to 군대장이나 소대장이나 서로 명령이 틀리죠. 저 왠지 미사일 맞아 폭파될 것 같아. 그러니까 소대장은 저들을 민간인을 자기들이 구조를 하고 싶었는데 어.. 피어슨 병장은 너무 위험하다고 그냥 알아서 살라고 보냈죠. 아엔을 접수했고 라인강으로 이어지는 서쪽 길을 확보했다. 하지만 터너와 피어슨의 관계는 점점 나빠지고 있다. 우리 목숨뿐만 아니라 미래마저 불안한 상황이다. 그렇죠? 지휘관의... 지휘자의 말을 들어야지 소대장과 병장의 싸움은 당연히 이건 잘못된거죠 <laughs> 스파이가 있습니까? <laughs> 아니 아니 저는 근데 피아식별이잘 안되네 진짜 피아식별이 너무 어루, 어렴, 어렵네요 헬멧의 모양을 보고 알아맞춰야 되니까 다 시꺼매가지고 1944년 11월 14일 죽음의 공장 임무 브리핑. 라인 점령 이후 모든 것이 달라졌고 마침내 독일로 진격할 수 있는 발판이 생겼다. 이제 라인 강으로 갈수 있는 문이 열렸으니 전진만이 남았다. 독일 휘트르케안, 휘르트케안. 갑시다. 네이비스. <laughs> Last time I checked, Turner was in charge. Not you. Is he making the calls now? No, sir. It was my call. It's on me.: It's on both of us. Yeah, well, right now, the last thing I should be worried about is if two of my best men can follow orders when we're on the verge of the biggest operation of the entire war, let me remind you. a whole damn forest to clear so the convoy can get through.:' 선인분대장 시켜주고 다른대로 다른 소대로 편입을 시켜줘야죠. 안 그러면은 진짜 분대원들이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 <목소리> 휘트르겐수 여기가 어디냐면요, 여러분들 그 아까 미드 말씀하셨죠. 그 미드, 그 뭐야, 그 미드, 그 밴드 오브 라더스, 그거 생각나시나요? 밴드 오브 라더스 거기서 나왔던 한 곳입니다. 거의 마지막 부분에 나왔던 곳이죠. 그 밴드 오브 라더스 보면은 그 적보다 무서운 건 진짜 멍청한 지휘관이라는 게 나오죠. 실제 전쟁 상황이 일어나면 그런 일이 많이 발생할 것 같아요. 어 저희 그 부대에도 새로 중대장이 부임했을 때 지도를 볼줄 모르는 거예요 지도를. 아 그때 진짜 개 고생했습니다. 중대장이 어리버리하니까 막 연대에서 뭐 이제 그런 거 이제 ATT 훈련 이제 사열 검사하러 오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검사관들이 우리만 따라다녀요. 우리 대대장이 우리만 검사해요. 우리 중대장이 제일 어리버리하니까 너무 힘들더라고요. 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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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대장이 대대장이 뒤에서 이제 저희를 쫓아오고 있었는데 어, 잘하고 있나 싶어서 대대장이 차에서 내그 자기 차에서 내려가지고 저희를 짜자, 따라왔었거든요. 근데 중대장이 지도를 잘못 읽어서 집결지가 아닌 다른 곳에 다가그 저희 수경지를 마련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대대장이 포기했어요, 그때. 그러더라고요. 야 그냥 텐트 피고 자라. 야 텐트 피고 자. 애들 고생한다. 그냥 텐트 펴라였다가 Duty first. 아, 이불에요? 아, 저는, 저는 그, 이불에다가 오줌 지린 적은 없구요. 어, 그건 많이 했습니다. 어렸을 때, 그, 뭐야, 배가 너무 아픈데, 화장실 가기가 싫어가지고, 집까지 갔다 오고 그런 적도 있었어요. 저는 그, 아, 저는 똥오줌 안쌉니다 네, 저는 똥오줌 안 싸요. 저는 요정입니다. 네, 똥오줌 안 싸요. 저 뭔가 이거 도시락인가요? 도시락 배달해 주는 거야? 뭐야? 아, 얘는 경계병이구나. 경계병이라서 밥을 주는 거 같아요. 직접 확인하라고 하네요. 거저 야포 아닌가요, 야포? 음. 일소대 이동한다. 저희 이제 상병쯤 됐겠죠. 터너는 저희 소대장입니다. 피어스는 우리 분대장이고요. 아니야 분대장이라 하긴 좀 그런데 우리는 특공대라서 일개 분대거든요 그냥. 그러니까 그냥 선임 와사라고 생각하면 되나? 부소대장? 부소대장 격으로 생각하면 될것 같아요. 아마 독일이 그러도 있어. 여어갔다가그 그 석유를 얻지 어했잖아요 그래가지고 이때부도 있어. 여기도 있어. 여기도 도 근데 소련도 참그 후퇴할 때 보면은 소련 땅이 넓잖아요 마을을 다 불태우고 후퇴했다 그래요 그러다 보니까 독일군이 마을에 가서 뭐 약탈을 하고 좀 자원을 얻어야 되는데 먹을 것도 얻지 못한 거죠 그래서 아마 공격이 실패하지 않았나 그렇게 얘기가 하더라고요 이건 뭐야 이거 아 M1A1 칠에? 어. 지뢰 설치 해야, 해야 되네요. 아, 진짜 지뢰 설치도 해야 돼. 지뢰 설치하네요. 어, 지뢰 설치했는데. 아 이제 방어하는데. 여기다 지뢰 설치 많이 해 그러면. 다해 설치, 그렇지, 그렇지 다 했어요. 독일군이야 어? 뭐야, 우리핀이야 피아식별 안 된다. 머리에 피아식별띠라도 차라. 온다 온다. 좀더 가까이, 좀더 그렇지 지금 아주 그냥 개떼 공격이구만. 제 기관총으로 한 명도 못 잡은 것 같다. <laughs> 앞에서 맞아 주네요. 아냐 아냐 아냐. 오오오오오오오 e get y o o f r c o e e y n c g o e l 메리킷 먹고요. 턴 어디 있어? 턴 어디 있어? 턴 어디 있어? 턴 어디 있어? 터너 어 있어 터너 2차 방어진지로 어 알았어 알았어. 구해 줄게. 헤비아리. l e g in there buddy. 여기를 방어하는 게 저희 목표입니다. 얘들 e 이 어디 있어? 얘들 어디 있어? 청화 좀 청화 좀. 어필 총 주세요. 프라이베... 아... <라이베...> 아... <라이베...> 아... 아 수류탄 아, 폭격, 폭격이랑 애들 찾아야 되는데 애들을 못 찾겠네요. 애들, 애들 어디 있는 거야? 구해주고. 자, 표시. 자, 마킹 좀 해주세요. 저기 마킹 됐고요. 수탄수탄 아, 어, 나무까지 맞았어. 죄송합니다. 우스트어디 갔어? 총알 줘 총알 줘 총알 줘 총알 줘. 바꿔주고요. 현재. 오케이 전차 젤엔했네요 다 죽은거야? 다 죽였네요 아, 잘해, 야 니들 다 어디있었어? 니들 다 어디있었던거야? 수류탄이랑 하나도 보급을 받지를 못했어요 메디케 하나 빨아주고요 죽을뻔 했잖아 인마 2팀으로 나눠서 펜저 파우스트는 어떤 식으로 공격을 하는 건가요? 탱크를 고열로 뚫어서 안에서 폭파하는 건가요? 아니면 탱크 밖에서 터져서 안에다가 충격파를 발생하게 해서 안에 있는 사람에게 충격을 주는 건가요? 대인 전차는 그 전차가 밟았을 때그 궤도를 부수는 게 아니라 그 안쪽으로 제가 파고든다는 걸로 알고 있었거든요. 자 술탄 봤고요 그 그러니까 RPG나 이런거 쏘면은 탱크한테 피해를 주잖아요. 미사일이 순간적으로 터져서 고열로 뚫고 들어가서 암내서 한번 더 터지는건가? 아니면 그냥 충격파를 발생시켜서 안에 있는 사람들을 죽이는건가? 그게 좀 궁금하네요. 장갑을 뚫기는 어려울텐데요. 그쵸? 오케이, 저기 있네요. 네. 측면을 탐색해야 된다고 하네요. 알았어 알았어. 줄게요 아니 아니 여기다 거치지 말고 여기다 거치. 술탄 술탄 어 자, s 엎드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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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메리 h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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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총총줘총총줘 총알 줘 o the up to the up to t h 거치 해제해주 해제해주고 좀 전진할게요. 자 우회해서 아 우리 편이야? 우리 편 맞았다. 죄송합니다. <laughs> 메리팀 먹어주고요. 어디서 쏘는 거야? 위에? 여기 위에 있어? 슬탄? <laughs> <오! 웃음> 자, 이제 여기 폭격이 떨어질 겁니다. 빨리 가야 될것 같아요. 어, 뛰어, 뛰어, 뛰어. 뛰어, 뛰어. 뛰어뛰어뛰어, 지그재그, 지그재그. 아니, 지그재그 필요 없지. 폭격인데. 그냥 직선으로 빠지는 게 낫겠죠? 뛰어뛰어뛰어. 뛰어뛰어뛰어. 뛰어, 뛰어. 다 죽는다, 다 죽어. 다 죽는다. 죄송합니다. 제가 밟았어요. 성광지뢰를 제가 밟았죠. 성광지뢰성광지뢰를 밟았고, 그성광지뢰가 터지자마자 폭격이 시작된 겁니다. 뛰어뛰어뛰어. 뛰어, 뛰어. 에이, 뛰어뛰어. 뛰어, 뛰어. 아 복지부동이요? <laughs> 아 지금 복지부동이 필요가 있을까요? 지금은? 근데 진짜로 복지부동 자세를 취하면은 그 전쟁 영상을 봤는데 안 진짜 모르겠더라고요. 사람이 거기서 엎드리고 있는 건지 그게 통나무인 건지 돌인 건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Get up, Brad. I know you better than anyone, so I know you still got fighting. 아 이거 저희 형이죠? 제 환상입니다. <laughs> 어렸을 때 저랑 늑대 사냥을 나갔던 우리 형이죠. 나는 살아가 돌아가기 힘들 것 같아. 아, 난 생각보다 포기가 빠른데. 형, 집에서 보자, 동생아. 집에 가면 있긴 있는 거야, 형이? 어. 브릭스! 아, 갓! 브릭스가 죽었네요. 어, 나 권총 하나밖에 없어, 설마? 아니지? 권총밖에 없네요. 수류탄도 없고. 이제 저는 아웃라스트가 시작됐네요. 직결지를 찾아야 돼요. 낙하산 부대가 실패한 것 같죠? 자 메디킨 먹어주고요. 오아 불쌍해. 야또 이거 숨어서 가야 돼? 환장한다 환장해. 아 독일군 올 때까지 기다릴게요. 총을 싸선 발포해선 안되겠죠? <laughs> 발포하면 아마 바로 걸릴 겁니다. 하나, 둘, 셋, 전진.